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특이한 경우인데요. 우리가 개인 파산 면책을 진행하다 보면 본인도 모르고 있던 재산이 발견이 되어서 이것 때문에 절차가 길게 걸리고 또 법원에 환수를 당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돌아가시면서 상속을 받았는데 본인도 모르고 있던 상속재산이 있어서 등기를 못하고 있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 가끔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왜 생기는 문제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개인 파산 면책을 신청하게 되시면 처음에 신청하실 때는 대부분의 법원이 간단한 서류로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지만 파산 선고를 받게 되시고 파산 관재인에게 자료를 추가로 많이 제출하게 되시는데요. 이때 제출하게 되는 서류 중에 내 자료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 그리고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 자녀가 있으면 자녀에 대한 재산 상황에 대한 자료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부동산 지적전산 자료 조회라는 게 있고, 그리고 지방세 세목별 과세 증명서라는 자료가 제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 부모님이 예를 들어서 사망을 하셨더라도 그런 경우에까지 자료를 제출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전혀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상담하다 보면 상속재산이 있었는지 꼭 물어보는데 전혀 상속재산이 없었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던 분인데, 진행하다 보니까 돌아가신 부모님의 지적전산 자료를 띄워보니까 거기에 나도 모르던 부동산이 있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나는 그 재산이 있었는지도 몰랐기 때문에 당연히 상속등기는 하지 않으셨죠. 상속 포기 절차도 거치지 않으셨고 상속재산 협의 분할을 해서 다른 형제들한테 상속재산을 넘겨주지도 않으셨죠. 하지만 법률상 상속이라는 것은 그 피상속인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 돌아가신 그 시점을 기준으로 바로 법률상 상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형제가 여러분이 계시다면 각자의 상속 지분에 따라서 등기를 하기 전이더라도 이미 나에게 상속이 발생이 되어 있는 거죠. 법률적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도 모르던 재산이 상속재산이 발견된 경우에 법원에서는 본인의 상속 지분에 해당하는 금액을 산정하게 되시고 그것을 환수 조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상속재산이 대부분은 시골에 있는 조그만 논밭이라든가 선산 같은 경우 금액이 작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게 되겠지만, 의외로 큰 재산이다 하면 그 재산을 내가 상속등기도 안 했고 형제들과 같이 공유지분으로 갖고 있는 건데 그거를 당장 처분해서 돈을 마련할 수는 없고, 내가 다른 곳에서 융통해서 법원에서 요구하시는 환수 대상이 되는 금액을 법원에 이미 출연을 해야만 면책을 받으시기 때문에 조금 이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곤란한 경우에 처하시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오늘은 되게 특이한 경우죠. 나도 몰랐던 상속재산이 발견된 경우에 이게 왜 발견이 될 수가 있고 이런 경우에 법원에서는 어떻게 하게 되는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개인 파산 신청을 도와드리다 보면 상담하면서 드러나지 않는 일들이 종종 발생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영룡 법무사는 최대한 꼼꼼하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구체적인 부분까지 질문을 드리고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내가 개인 파산을 고민 중이시다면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 주시고 꼼꼼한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